내툰 짜자잔.
대진이냐? 이십 년 만이네. 아! 누가 먼저 김승희 형이다! 원수의 향, 보고 동맛 좀 봐라.
아, 내 아들! 헐기를 좀 내려주세요, 아저씨. 구금 중인데 도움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우리 얼치기들 사다리부터 시작해보자.
네.
게임 초반에는 유저들 몇 판 먹게 해서 똥구멍 살살 긁어주고
똥구멍 긁고
똥구멍 긁고
유저 새끼가 돈 좀 땄다고 자신감 붙어서 판돈 딱 올렸을 때
올렸을 때
그 타이밍 잡아서 딱 바로 홀짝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때부터 돈 회수하면 돼.
네.
별거 없다고. 이거 대가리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런데 형님, 그냥 들어오자마자 저희가 돈 다 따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아, 왜 때리세요?
대가리 있나 확인했다 이 새끼야. 야, 너 돈 따러 왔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꼴기만 하면 응? 뭔 생각 들 것 같냐?
으아, 개천같네 씨발! 다시 알아 이게 족같은 거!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새끼야, 처음엔 순두부 다루듯 부드럽게 빨려줘야 나중에 큰 돈 들고 와서 우리가 빨아먹는 거라고.
와, 이 개똥 같은 세계에도 메커니즘이 다 있었군요.
아, 이걸 얘기해 말어. 이씨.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야, 어디 가서 절대 얘기하면 안 되는 업계 비밀 내가 하나 오픈해줄게.
와, 진짜요?
와, 진짜요? 뭔데요?
뭔데요?
우리는 단골 손님들 딱 일 년 되는 날 다 졸업시켜버려.
뭐, 졸업이 뭐예요?
족제, 졸업은 손님 띵털까지 다 뽑아먹고 개평 몇 푼 쥐어준 다음에 허이 꺼져라 하고 그냥 쫓아내는 거야.
오, 역시 대진이가 뭘 좀 아네.
헤헤, 저도 먹튀 사이트에서 졸업 두 번 당해봤어요.
그래, 졸업은 일 년에 한 번씩 물갈이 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 그렇게 잘하면 문제는 안 생겨요?
내가 잃은 돈이 얼만데? 하면서 백 퍼센트 진상 나지. 그래서 포치 챙겨주는 거고, 오래된 회원들은 조작게임 눈치챌 가능성이 다분해져서 다시는 여기 얼씬도 말라고 미리 싹 자르는 거야. 잘 알아둬라.
네!
자, 잘 봐. 여기 홀, 짝 써있지?
네!
호구들이 홀을 찍든 짝을 찍든 정답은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거야.
아,
간혹 몇 판 먹고 나가는 애들 있는데 걔는 따로 list up 해놨다가 나중에 크게 한방 빨아먹으면 되니까 걱정 말고. 잘 알아들었냐, 열치기들?
네!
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쫙쫙 빨아볼게요.
마지막 한 방울까지 쭉쭉 빨아볼게요. 야, 이거 진짜 마우스만 누르면 되니까 개꽁 중에 개꽁이다.
응, 편해 편해. 너무너무 좋아 족제.
어? 호구님 들어오셨다. 어떻게 요리를 해드릴까요, 손님?
어, 나도 들어왔다.
자, 손님, 홀짝 어느 곳을 고를까요? 짝, 정답! 이번 판은 호구님이 드세요.
네네, 짝 맞습니다. 손님 드세요.
홀, 홀 드릴게요. 드세요, 드세요. 많이 드세요.
오, 짝이라고요? 좋아요. 이번에도 드셔요.
이 정도 잃어드리면 됐죠. 자, 이제 호객님 지갑에 빨대 좀 꽂아볼까. 홀이요? 나나 아니죠, 호객님. 정답은 짝입니다. 이리 와서 짝소리 나게 맞으세요. <laughs>
홀을 정답으로 하려고 했지만 홀을 찍으셨네요, 호객님. 그렇다면 정답은 짝입니다.
이 새끼 나갔네. 오십 내주고 이백 받았다.
오, 잘했어 족제. 나도 팔십 건졌어.
어우, 이 새끼들 생각보다 잘하네. 좋다 좋아.
헤헤, 별거 아닌걸요.
헤헤, 별거 아닌걸요.
어 그래? 그럼 그 다음 중요한 팁은 호객님들의 자신감을 이빠이 심어주는 거야.
오, 어떡해요?
한 두 달 일하다 보면 호구인지 아닌지 로그인 때부터 냄새 딱 풍기거든. 그런 애들 간 보다가 크게 한번 이뤄줘.
네?
네? 크게요?
크게요?
그래, 그럼 어떤 상황이 일어날 거 같냐?
어, 바로 룸빵 가지 않을까요? 아이고!
야, 작은 돈으로 큰 돈 땄으니까 뭔 짓거리 하겠어.
뭔 짓거리요?
그냥 돈 펑펑 쓰면서 자신감 이빠이 차갖고 가족이랑 친구, 지인들한테 몇 배로 불려준다고 큰소리치고 돈 빌려서 다시 오게 돼 있다고.
우와.
우와.
그럼 그때 우리가 홀딱 발라먹으면 되는 거야.
와, 정말 완벽한 설계네요, 형님.
와, 정말 완벽한 설계네요, 형님!
그래, 이 새끼들아, 받아 적어.
설, 개.
오, 고객님 맞히셨는데 제가 먹을 거예요. 저는 이 세계의 신이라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히히히.
아, 손님, 죄송하지만 저도 더 이상은 못 봐드려요. 홀이요? 완전히 틀렸습니다. <laughs> 홀이요?
짝이지롱. 짝이요.
홀이지롱?
홀이요.
짝인데요? 짝이요?
홀인데요.
<laughs>
<laughs>
야, 재능 있다. 오늘 일당 삼백씩.
어예, 감사합니다.
와, 삼백씩이라니 미쳤다.
야, 이 새끼들 하루에 삼백? 경력직 애들만큼 했다.
족제, 우리 한 달도 안 돼서 빚 다 갚을 수 있겠다.
아, 그니까 달에 일억 진짜 후라보내겠는데?
야, 꼬마들아, 계속 붙어만 있어봐라. 하루에 몇 억도 가능한 게 이 바닥이야.
네.
하루에 몇 억. 난 조금 조급해진다, 맷대. 빨리 돈 벌어서 빚 다 까고 싶어.
응, 근데 생각보다 사다리빵 손님이 많이 들어오진 않는다.
아, 맷대, 우리가 손님을 불러오면 되잖아.
응? 삐끼처럼?
어, 야, 그 예전에 노가다 반장 새끼 있지?
응, 선장 동생.
그때 선장이 노가다 동생 새끼 도박 어쩌고 했잖아.
응, 저번에 선장 아저씨가 고스톱 치다 돈 잃어서 그 후로 연락 안 한다고 했지.
그래, 바로 그거야. 그 새끼한테 사이트 홍보 문자 보내자. 개꼰대 노가다 새끼 분명 도박 좋아할 거야.
족제, 속이 너무 좁아서 아직까지도 마음에 두고 있었구나. 히히.
완전 파격적인 조건으로 광고 문자 보내야겠다.
족제, 진짜 넌 나르시시스트가 확실한 것 같아.
오케이, 노가다 최씨, 노가다 최씨. 이발놈이 여기있다. 내 문자를 받아라!
어? 그거 개인폰으로 보내면 안 돼.
전송 완료!
족제, 이런 거 개인폰으로 보내면 신원 파악돼서 대포폰으로 보내야 되는 건데.
에? 그래? 아이 뭐 별일 없겠지. 내 이빨의 원수 손가락 하나로 네 모든 걸 주저앉혀주마. 뭐냐 이거, 광고 문자인가? 에? 노가다 반장은 첫 충전 플러스 백만 원이라고? 아, 내가 노가다 반장인 건 어떻게 한 거지? 들어가 볼까? 음? 부천 노가다 반장. 오, 회원가입 됐다! 사기일지 모르니까 일단 십만 원만.
부친 노가다 반장 넘버원 아이디로 충전 신청 들어왔어.
빨리 백만 원 추가 지급해, 맷대!
응.
야야, 빨리 사무실 돌아가자!
와우, 십만 원 충전했는데 진짜 백만 원 더 주네? 아씨, 진짜 손 씻었는데 이러면 안 할 방도가 있나. <laughs>
지금부터 Welcome to the hell이다!
자, 한번 시작해볼까.
하, 언제든지 들어와라. 넌 몇 팩이니까.
첫 판은 만 원으로 시작한다. 음, 나는 홀!
쪼잔하게 만 원으로 시작하시겠다? 꼰대님 드시고요. 홀 정답!
역시 시작은 홀이지. 출발 좋다.
출발만 좋을 거다 이 꼰대 새끼야.
조금씩 기어를 올려볼까나. 이만 원 짝!
기어를 좀 더 빨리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짝 쳐드시고요 꼰대님.
그렇지, 보았느냐? <laughs> 내가 왕년에 도박 사이트 여섯 곳을 올인시켰던 그 유명한 부천 노가다 넘버원님이시다.
주접사네. 십 분 뒤에도 웃나 보자고.
일 년 만에 해도 촉이 살아있네. 에헴, 기어 좀 올려볼까. 자자, 화끈하게 십만 원 헐!
에게 겨우 십만 원? 헤이, 난 아직 만족을 못하겠다. 옛다 너 먹어라.
우와, 백발백중이구만. 노가다 반장 그만두고 도박계로 다 진출해? <laughs>
이 새끼 이제 슬슬 크게 움직일 때가 됐는데.
이번 판까지 이기면 오늘은 무조건 빠꾸 없이 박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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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나와라.
이십까지 빨려주면 흥분해서 팔딱팔딱 뛰어다니겠지.
그렇지, 이거야. 다 뒤졌어. 부천 사나이 노가다 초반장 오천만 원 충전으로 올인 간다. 첫충 매충 받은 것까지 육천 있었는데 남은 게 겨우 삼십. 아, 씨발, 좆됐네, 좆됐어. 아니야, 처음처럼 천천히 차분하게 하면 할 수 있어. 차근차근 한 판씩 따는 거야. 제발. 홀.
차근차근 노가다꾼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이 꼰대 새끼야. 아구, 홀을 눌렀네. 짝을 눌러야지.
그, 그렇지. 네. 어, 어? 뭐야? 분명 정답 호, 홀이었는데 짝으로 바뀌었어. 그거 개새끼들 사기였구나. 너넨 다 뒤졌어.
그렇지, 오래! 아우, 속 시원해!
우와, 진짜 멋지다 족제.
이 새끼 노가다로 다시 오천 모으려면 야 공구리 사십 장 더 쳐야 될 텐데.
족제, 복수 축하해.
어떻게 오셨어요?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사다리 바꿔치기 사기를 당했습니다.
혹시 증거 같은 거 있으세요?
여기요, 사다리 사이트.
아, 사이트 주소로는 해외에서 아이피 여러 개 돌렸어서 잡기 힘들고, 뭐 다른 증거 없으세요?
아! 광고 문자 받은 거 있어요. 이거요.
아, 바보도 아니고 아마 대포폰 써서 추적이 안 될 거거든요. 일단 내용 다 제출하세요. 저희가 수사 진행해보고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사십 년 열심히 공구리집에 번 핏덩어리인 돈입니다. 꼭 좀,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일당 삼천만 원. 야, 진짜 솜씨 있네 이 새끼 이거.
아, 형님 맡아주세요. 돈 놓을 데도 없어서요. <laughs>
족제, 너 오늘 돈 많이 벌어서 한턱 쏴야겠다.
아, 당연하지. 형님도 가시죠?
그래, 이 차는 형이 쏜다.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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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 체포 옐로.
뭐야, 경찰들이 여기 어떻게 알고 왔지? 여긴 절대 노출될 수가 없는데? 야, 너네 혹시 개인폰 썼냐?
쟤는 말려는데 이 개 병신 새끼가 그냥
저 사, 사실 개인폰으로 광고 문자라도 보낸 적이.
이 등신 같은 새끼들!
보내버려가지고.
우리 업장 날리고 잠깐 튀 준비하고 있어라!
형님!
형님! 일단 우리도 튀자! 맷대 튀어!
족제, 우리 어디서 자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돈 맡기지 말고 받아놓을걸.
그러게, 일단 사람들 많은 쪽으로 가서 구걸이라도 해보자.
아, 너랑 다니니까 인생 정말 다이내믹하다. 아.
족제, 근데 우리 이번에는 빚은 안 늘었다?
어? 진짜 그러네?
근데 번 돈도 없으니까 현재 빚은 그대로야.
아, 아 웃으려고 했는데 에이, 울어야 되잖아. <laughs>
내 빚이 과연 얼마까지 늘어날까? 구독 확 봐가지고 끝장을 보자. <laughs>
어, 족제, 우리 불법 도박할 때 있었던 숙소다.
이 개새끼들이 감히 육십억짜리 업장 날려먹어? 너네 팔아넘겼으니까 육십억 벌 때까지 일해라!
우리 넘겼다고?
팔아 넘겼다고?
어, 당신들 누구야? 어, 살려주세요! 무서워, 족제!
아, 뭐야? 아, 아 누구세요? 어, 아, 어디로 가는 거예요?